안녕하세요. 쉐마노트입니다. 오늘은 주님의 겸손을 본받은 증인들이라는 주제로 교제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빌립보 교회 안에는 성도들 간의 다툼과 분쟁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툼이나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겸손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겸손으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섬기게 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기쁨 안에서 서로 온전히 하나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겸손의 마음의 가장 좋은 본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주님께서 어떻게 낮아지시고 섬기셨는지를 설명하면서 이러한 주님의 본을 따르게 된다면 결코 다툼이나 분열은 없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인간에 불과한데 어떻게 예수님과 같은 겸손의 도를 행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의문을 제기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의 겸손을 잘 나타내는 세 사람을 그 본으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가 바로 이 세 명입니다. 먼저 바울에 대해 빌립보서 2장 17절에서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렇게 말하면서 바울 자신을 전제를 드리는 자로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과 봉사가 제물이고 바울은 그 위에 부어지는 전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전제는 제물 위에 부어드리는 제사로서 민수기 15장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번제나 화목제 같은 불의 제사를 드릴 때 그 다음으로 소제를 함께 드리고 마지막으로 그 제물 위에다가 전제로서 포도주를 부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을 전제로 드린다는 표현은 포도주를 붓는 것처럼 순교의 피를 흘려서 자신을 작은 제물로 바치겠다는 의미입니다. 제물 위에 전제로 부어진 포도주는 금방 증발해서 형체도 남지 않겠지만 그 향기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처럼 바울이 순교를 당해 이 땅에서 사라진다 해도 바울의 사역의 향기는 남아있을 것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과 섬김은 제물이라 표현했고 자신의 믿음과 봉사는 전제와 같은 작은 제물이라 표현하고 있는 것은 바울의 내면에 충만해 있는 겸손이 어떠한지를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 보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라고 말한 바울은 자신의 떠날 때가 가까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자신이 순교를 당함으로 인해서 빌립보 성도들의 성장과 변화를 미처 보지 못하고 이로 인해 빌립보 성도들을 위한 자신의 사역이 헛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겸손과 사랑을 가지고 있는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이 함께 제물과 전제의 관계로서 연합하게 될 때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은 먼저는 믿음에 있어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역에 있어서 하나가 되는 것이고, 또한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일에 있어서도 하나가 되는 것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있어서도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의 하나됨을 이루는 연합의 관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겸손과 사랑으로만 가능한 것이고, 이는 곧 오늘날을 사는 우리 성도들 간에 하나됨을 이루는 연합의 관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빌립보서 2장 19절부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실천하고 있는 또 한 명의 증인 디모데를 소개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도 1000km나 떨어져 있는 빌립보 성도들의 사정을 알기 원했습니다. 바울이 가르쳤던 것처럼 그들이 겸손의 본을 보이신 주님을 닮아가며 세상 가운데서 빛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위로받고 싶어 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내기로 한 디모데는 비록 젊은 일꾼이었지만 디모데라면 그러한 바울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고, 또한 바울처럼 빌립보 성도들을 겸손하고 진실하게 생각하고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에 디모데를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를 빌립보 성도들에게 천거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시험과 역경이 닥쳐왔을 때 자기 일을 구하고 떠나갔지만 디모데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하면서 불과 같은 심한 핍박과 역경을 함께 견뎌냄으로써 그 믿음의 순수성을 증명했고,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을 대신해서 갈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그러하기에 바울은 그러한 시험과 역경을 통해 자신의 겸손과 믿음을 증명해낸 디모데를 자신 있게 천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살았던 초대교회 시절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동일한 원리로 교회 일꾼들에 대한 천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입으로는 주라 시인하며 주님의 일을 추구한다지만 실제적인 행함에 있어서 자신의 생각과 계획, 자신의 이해관계와 이익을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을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게 된다면 큰 어려움에 빠질 위험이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시험을 통해 그 사람의 인격과 믿음을 검증해 봐야 하고 또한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주님께 헌신한 사람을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야 함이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일들에 너무 매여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시간이 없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혹시 TV나 인터넷이나 취미생활 같은 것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로 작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각자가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실행하고 있는 세 번째 증인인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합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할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의 형제이자 함께 수고하고 군사된 자이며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에게 보내는 생필품을 전달하는 역할을 맡은 일꾼입니다. 이 에바브로디도는 다른 성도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봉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기 혼자 일하는 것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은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은 훨씬 힘듭니다. 나와 다른 생각들을 존중해야 하고 다양성을 용납해야 하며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 자신의 생각이나 견해를 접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이것은 오직 주님의 겸손을 본받은 사람만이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그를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에바브로디도가 봉사나 허드렛 일에 관련된 부분을 맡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 강단에서 가르치는 일이나 사람들 앞에서 드러나는 일을 하는 사람들만 인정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용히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하찮은 일이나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하는 성도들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뒤를 받쳐주는 성도들이 있기에 교회가 무너지지 않고 존재할 수 있는 것이고, 교회의 진정한 힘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곳에 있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가르치는 자이고 모두가 다 드러나는 일만 하는 자라면 어찌 교회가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에바브로디도는 다른 성도들이 꺼려하는 힘든 일을 함으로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겸손의 본을 실행하고 있는 그의 성실한 봉사를 빌립보서 2장에 기록하셔서 후대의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이를 읽게 하심으로 그를 높이셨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갇혀있는 로마 감옥과 빌립보 교회는 적어도 1000km나 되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이렇게 먼 거리를 아마 걸어서 이동하며 바울을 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일로 인해 병에 걸려 죽음 직전에 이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죽는 것보다 성도들이 이를 듣고 염려할 것을 걱정했습니다. 많은 성도들은 자신들의 병이나 고난에만 집착하는 경향이 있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어려움만이 가장 힘든 것으로 여기고 절망과 낙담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보다 성도들을 걱정하는 에바브로디도의 겸손과 사랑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본을 받아야 할 중요한 롤모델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주님의 겸손의 본을 보이며 일하는 일꾼들을 기쁨으로 영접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것은 지극히 마땅한 것입니다. 이러한 일꾼들을 영접하고 함께 동역하는 것은 곧 주님의 일에 함께 참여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들의 큰 특권입니다. 우리가 비록 주와 복음을 위해 싸우는 현장에 나가서 일하지 못하더라도 이를 위해 수고하는 일꾼들을 위해 기도하고 물질로서 후원하는 것은 곧 주와 복음을 위해 싸우는 현장에서 함께 동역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기 17장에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투에서 여호수아는 전쟁에 앞장서서 싸웠지만 모세와 아론과 훌이 후방에서 함께 손을 들어 동역하지 않았다면 전쟁에서 이길 수 없었던 것처럼 주와 복음을 위한 영적인 전쟁에는 반드시 앞에서 싸우는 일꾼과 뒤에서 후원하는 일꾼이 함께 힘을 합쳐 동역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다툼과 분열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과 디모데 그리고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일꾼들을 통해서 빌립보 성도들을 사랑과 동역의 관계로 연합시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랑과 동역은 빌립보서 2장 초반부에서 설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즉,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러한 동역과 사랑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각자가 마땅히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받아서 사랑과 동역의 관계로 연합되어 하나됨을 이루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동역 가운데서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어지게 될 것이고 이것은 곧 우리에게 있어서 큰 기쁨이자 상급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